신랑 윤명현 군과 신부 이은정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여기 모인 우리 모두를 증인으로 성혼을 선언합니다. 2022년 10월 8일 사회자 김규연. 네, 성혼이 선포되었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You're my always, you're my forever, you're my reality. You're my sunshine, you're my best times, you're my anomaly. And I'd choose you.
저희 두 사람은 부부되는 이 자리에서 부모님과 참석하신 여러분 앞에 다음을 서약합니다. 저는 이은정을 아내로 맞아 영원한 반려자로서 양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신뢰가 넘치는 가정을 가꾸어 행복하고 모범된 부부가 되도록 남편의 도리를 다하겠습니다.
저는 윤명현을 남편으로 맞아 서로의 의견과 판단을 존중하고 사랑을 더욱 키워나가며 가능성을 찾아 발전시키고 항상 기쁨이 넘치는 가정을 이루도록 아내의 도리를 다하겠습니다.
저희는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서로를 배려하며 합심 노력하여 행복하고 모범된 부부가 되겠습니다. 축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신랑 윤명현,
신부 이은정.
네, 축복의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In 100 lifetimes, I choose you. In 100 worlds, I'd find you. And I'd say I do for the rest of my life. With all that I have, I do. And I will, when the sky is falling, I promise you I'm all in.
No turning back. And every day, every moment, every breath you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부 이은정의 아버지 이필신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한 명의 아들을 얻는 자리이고 또한 신부 부모인 사돈께서는 한 명의 딸을 얻는 뜻깊고 귀중한 자리입니다. 예쁘게 잘 자라준 사랑하는 은정아, 아장아장 걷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결혼을 한다니 아빠는 기쁘기도 하지만 왠지 좀 마음이 좀 울컥해지는구나. 또한 사랑하는 사이 명현이를 당당한 사회의 일원으로서 잘 키워주신 사돈 어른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상의 수많은 인연 속에서 너무도 잘 어울리는 너희 둘이 이렇게 인연을 맺어 비로소 오늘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게 되어 부모로서는 너무 기쁘고 행복하단다. 끝으로 부부의 연을 맺은 이 두 사람을 축복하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에 귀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일가 친지를 비롯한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clouds. Every day and every moment, every breath we take, we choose you. Look into my eyes, dear. Look into my eyes, dear. 'Cause this is where it starts. Yes, this is where it starts. I'll give you my whole heart for my whole life. I'll give you my whole heart for my whole life.
And this is where it starts. And I'll say I do for the rest of my life. With all that I have, I do.